예, 안녕하십니까. 다담아 꿀벌 농장입니다. 오늘 아침 7시에 정상적으로 출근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산은 도덕산이라고 합니다. 봉장에서 바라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. 예, 오늘 아침 출근해서 봉장을 한번 살펴봅니다. 자, 현재 기온은 16도이고요. 아침에 출근해서 이렇게 벌 상태도 벌이 노는 것도 보고, 소문 앞에 죽었는 벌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도 이렇게 봅니다. 별다른 건 없고요. 산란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지 청소를 많이 하는 게 이렇게 보이고요. 예, 부지런히 또 이제 아침부터 이렇게 부지런히 왔다 갔다들 합니다. 예, 여기는 사봉들이 조금 나와. 아니, 이건 뭐야? 아니, 너 누구니? 이게 뭐야? 아, 예, 여왕벌이 한 마리 죽어 있네요. 여왕벌이, 이거는 처녀, 지금 9월 신앙을 만들고 있는데요. 처녀왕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게 뭘까요? 아니, 너 누구니? 처녀왕은 아닌 것 같은데. 저는 원래 신앙들 뭐 다 마킹을 해놨는데요. 요통은 그저께 9월 신앙 만들려고 했던 분봉군에서 실패한 거 조기에 처분해서 해체해서 지원해 줬던 통입니다. 날씨가 좀 기온이 좀 올라가고 하면은 요거 지원해주고 축소도 해줄 겸 합봉했는 거라서 상태를 한번 보면서 왕을 검사 한번 해볼게요. 나중에. 며칠 전에도 왕이 한 처녀왕이 하나 죽어 있던 나오더니 왜 이럴까요? 쭉 보면은, 아, 예, 여기 또 보시면은 며칠 전에 우리 벌들의 만찬장을 꾸며주려고 유채 갈았던 것 발아가 잘 돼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.
벌써 아침 일찍부터 요놈들이 물고 갑니다. 벌써 아침부터 나무 직원들을 유기해가는 나쁜 놈들입니다. 예, 여기도 보면은 발화가 잘, 유채가 발화가 잘 되어서 새파랗습니다. 예, 유채를 뭐 적게 뿌린다고 흙을 섞어서 뿌렸는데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. 다음에 뿌릴 때는 더 적게 뿌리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날씨가 추워놓으니까 아직 벌들이 많이 안 나오네요. 여기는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. 아침부터 벌들도 잘 놀고요. 앞에 사봉들도 별로가 사봉들도 거의 안 보이네요. 예. 벌써 말벌들이 출근을 해서 야단입니다. 예, 이렇게 아침을 한 바퀴 돌고 뭐 앞에 관찰해 봤으면 특이사항은 없는데 아까 한 통 여왕이 제 여왕은 분명히 아닌 것 같은데 처녀왕은 아닌 것 같고 그 신왕이나 구왕인 것 같, 산란왕인 것 같은데 산란왕은 저는 원래 신왕들 다 마킹을 다 했고 지금 뭐 구왕은 거의 없기 때문에 제왕이 아닌 것 같은데 어디서 날라왔는지 모르겠네요. 나중에 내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뭐 유채는 참 이래 며칠 전에 뿌렸는데 잘 올라왔습니다. 잘 올라왔는데 요 앞에는 적절하게 올라왔는데 저 뒤쪽에 파란 부분은 욕심이 많았나요? 많이 뿌려졌는가 봐요. 흙을 섞어 갖고 뿌려가 적게 뿌린다고 흙을 섞어서 했는데도 저렇습니다. 멀리서 보기에 완전히 파랗죠. 너무 많이 뿌려진 것 같습니다. 예, 아침에 소문 앞에 왕 한 마리 죽어 있던 그 통 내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왕이 있는지, 이 왕이 어디서 왔는지, 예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저는 마킹을 다 했기 때문에 왕이 저거는 제왕이 아닌 것 같은데.
예, 지원해주고 벌량이 넉장 벌이 안 돼서 가리장을 중간에 하나 찔러 놨습니다. 왕이 왕이 안 보이네요. 제 거는 원래 마킹을, 여기 있습니다. 왕은. 이게, 예, 이러면 잘 보일란가 몰라도 여기, 예, 마킹 했는 게 많이 지워졌는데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. 뭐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, 지금 앞에서 죽었던 거는 제왕이 아닌고, 지금 9월 신앙 만든다고 하고 있는데 처녀왕은 아닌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빨리 뭐 덮어주겠습니다. 지금 지원해주고 했는데 자꾸 열어보면은 육아 온도도 제대로 관리가 안 되니까.
예, 왕 있는 거는 확인했습니다. 아이고, 다행입니다. 근데 저 앞에서 죽었는 여왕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요? 이 시기에는 여왕 한 마리도 참 소중한데 어디서 왔는지는 몰라도 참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제가 이거 하고 있는 요 통은 합봉해 준 요 통은 왕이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